안녕하세요. 혜송입니다. 임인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돼지띠 여러분들.
음, 네, 아우, 돼지띠. 마지막이라서 늘.
네.
어, 그래서 이 돼지띠가 착해요. 인내심이 있고 참을성이 많아. 이 끄트머리 동물이라서 그런지 타고나기를 심성은 착합니다. 외고집이 있어서 그렇지. 어.
마지막에 팩트를 날려주셨네요.
음, 포인트지.
미년, 임인년 해에 어떻게 운세가 바뀔지 아주 기대가 되는 띠인데요.
음, 네.
선생님.
자, 우리 임인년에 이 돼지띠 여러분들 아주 어, 묶여가 있어야 되는 형국입니다. 어떤 돼지띠가 됐든지 간에. 그리고 이십팔 세 을해생 돼지띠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는 자, 내가 갑자기 폭발을 해. 어, 내 있는 자리도 싫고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고 뭔가 준비를 조금 미흡하지만 준비가 다 됐는 듯이 해서 내가 어딘가에 진출을 하고 싶어요. 외국을 간다든지 있는 직장을 바꾼다든지 완전히 내가 배운 거를 다른 걸로 전향을 한다든지 아주 극과 극을 다리는 해운년이다. 그런데 이 기운이 너무 활기차기 때문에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 일단 앞만 보고 달려가고 있는 우리 이십팔 세 돼지띠 여러분들. 그러나 이안지사 칼을 뽑았으면 휘두르세요. 어, 주저앉지 말고 많은 생각 끝에 움직이는 그런 우리 돼지띠 운세입니다. 원래는 결혼운도 있고요. 자, 그러나 가다한 투기 투자, 어, 했는 것은 묶여가 있을 겁니다. 군대에 아직 안 가신 분들은 오히려 군대 가는 것도 괜찮고 어떤 그룹에 속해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보호를 받고요, 서로한테. 어, 어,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자신감이 어, 하늘을 치솟기 때문에 이 기운이 강하게 도르는 형국이라 사실 이 임인년의 운세가 썩 좋지는 않지만은 이 에너지, 활발한 에너지가 이, 이 임인년을 누르고 간다. 그리고 객지나 타국이나 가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금전은 다 쓰고 탕진해도 또 금전이 도르는 형국이고, 기술도 늘어나고 사업하고 이런 분들, 또 장사하고 이런 분들 원래 운세 괜찮습니다. 어, 그러나 어, 금전이 도로고 나가고 하면서 손실은 있어요. 생각지도 않은 큰 돈, 큰 기계 들어온다, 뭐 갑자기 집을 사게 된다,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된다, 뭐 갑자기 누구한테 써야 된다, 이런 게 탁탁 포인트로 몇 번씩 도로는 형국이라. 그래서 유비무환을 잘 하셔야 되고요. 어, 내가 좋다고 남이 좋을 수는 없잖아. 그러나 타인을 너무 믿어서도 안 됩니다. 사람에 대한 경계도 좀 있어야 되고, 인간관계는 내 거를 많이 주는 을해생들이기 때문에 어, 인간관계에서는 파지는 일은 적지만 의리도 있습니다. 근데 한번 탁 떨어지면 뒤도 안 보는 게 또 을해생의 특징이기도 하지요. 임인년의 을해생은 금전보다는 어떤 내 하는 일에 매진을 하다 보면 어, 자신감도 올라오지만은 기술도 늘어나고 남들 보기에도 어, 인정을 받고 어, 식구 간에도 또 인정을 받는 그런 형국도 되고 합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자 이제 과감하게 어, 시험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뜻이 잘 안 맞아서 어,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운세이기도 합니다. 결혼이나 연애 운으로 봐서는 괜찮은 운세고 아주 만족하는 운세입니다. 물론 생년월일 따라 다 틀리기도 하겠지요. 그러나 남들 보기에는 이 을해생 이십팔 세가 아주 불안하고 아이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속이 딱 차가 있고 뭐든지 뭐 내가 한번 해보겠다, 배워보겠다, 새로운 걸 하고 싶다가 원래 임인년의 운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어, 결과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길은 떠납니다. 어, 자, 사고수 조심하시고 질병이 들어옵니다. 그 작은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잘 낫지를 않으니까 조심조심 하셔야 되고요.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어, 어떤 누군가가 크레인을 건다 해도 크레인 건 사람은 원수가 되는 거야. 어, 이 고집을 누가 꺾겠습니까? 다 당당하게 그렇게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돈보다는 내 기술, 멀리 보고 음, 내 평생에 어떤 뭔가를 찾아간다고 생각하고 옆에 사람 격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팔십이 년생 계해생 사십 대 돼지띠들은 지금 아직도 삼 년 전에 운부터 시작해가 지금까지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잘한다 소리 하는 사람도 없고, 어, 난 너를 믿어줄 테니까 이거 가지고 다시 한번 재기해봐 하는 사람도 없고, 좀 답답한 형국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과거의 일로 인해서 어, 정리정돈이 덜 돼서 망신과 관재나 아주 송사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 계해생 돼지띠들이 자기 능력을 너무 어, 크게 생각해서 오히려 오던 재수도 가고 귀인도 물러갈 수가 있어요. 너무 독단적으로 행동해버리면 사람도 물러가고 일은 일대로 꼬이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선후배 관계에 아주 좋지 못한 어떤 어, 시비 다툼이 걸을 수도 있고, 가족 간에서는 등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자신을 낮춰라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부모가 됐든 자식이 됐든 친구가 됐든 타인이 됐든 낮춰라. 멀리 보고 낮춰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안 좋은 운들이 전화위복이 될 수가 있다. 자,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의심하고 어, 네가 높나 내가 높나 이런 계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알아가는 게 좋은데 빨리빨리 알라고 일하다 보면은 관계적으로 좀 힘이 들 수가 있어요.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는 극복하는데, 자, 본인의 힘으로는 절대 극복할 수 없어요. 타인이 됐든 누가 됐든, 자, 인간에서 떠받들어 준다. 그러나 내가 하는 일은 실력은 좋아요. 사실 실력은 좋은데 게을러서 안 돼. 어, 그리고 어, 내가 양이 안 차서라도 빨리 수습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직장에 다니는 사람은 이제 조금 능력을 받는다, 능력을 인정받는다. 어, 그래서 승진도 할 수 있다. 어, 하는 형국도 옵니다. 그리고 기술직, 자기 전문 분야 사람은 괜찮아요. 음. 자, 금전운으로 봐서는 이제 조금의 투자해놨던 것들이 조금 이제 수익을 거두기 시작합니다. 음, 월급을 타서인지 어, 꼬박꼬박 좀 수입이 생기기도 하고, 이제 첫 발을 내딛는 사람처럼 이제 가는 형국도 되고, 그렇다 보니까 아직 수입은 크게 늘지는 않아도 안정적인 거는 분명하고 투잡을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런 형국인데 어, 그래도 가끔 행재수도 따르기도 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거래처에서 늘어나는 형국이 돼요. 그래서 매출도 늘어날 수도 있고 갑자기 바빠지는 한 해가 돼요. 근데 앞은 남고 뒤는 미칠 수가 있어요. 워낙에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어, 마감해야 될 것들이 많아서 고략을 겪을 수도 있다. 자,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제 뜨뜻미지근하던 감정들이 이제서 뭐 활발하게 돌아갑니다. 좋아 못 살고. 어, 그리고 어, 덕남할 수도 있는 그런 형국도 있어요. 이 자손이 늘거나 사람 식구가 늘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녀에게는 오히려 좋은 운이 되고, 어? 안 보이던 것들이 보여서 예쁜 것도 많이 보이고, 인연이 없었던 사람은 원래 인연이 들어옵니다. 자, 이별하고 돌싱들 뭐 재혼의 어떤 어, 발판도 될 수가 있습니다.
투기 투자를 하시되 작게 하셔야 됩니다. 자, 뭔가 새롭게 시작할 때 작게 시작해서 크게 늘려가야 되는 형국이고, 자, 원래는 내가 사고를 낼 수가 있어요. 교통사고를 당하는 게 아니라 낼 수가 있으니 운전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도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도구에 의해서 내가 이 몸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긴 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원래는 조금 더 어, 힘든 수준이 되니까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칠십이 년생 신해생 돼지띠 오십이 세의 돼지띠 여러분, 움츠렸고 정말로 눈치 보고 어, 기진맥진하고 자신감 떨어졌던 우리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 원래는 한번 날아보시죠. 고진감래라 참고 견딘 끝에 이제 인정받고 어, 내 할 일도 생기고 이때까지 송사나 뭘로 어, 마금짓지 못했던 것들이 보상이 오고 말끔하게 정리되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 재물운도 함께 오고요. 직장을 원하시는 분은 직장운도 아주 왕성하게 오고 취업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아주 막 직장에서 어, 아주 인정받고 합니다. 이 잠자고 있던 능력들이 완전히 지금 막 발휘가 됩니다. 근데 이걸 어디다 써먹어야 될지 뭐 우왕좌왕할 수도 있어요. 어, 이럴 때는 우사람과 협력하고 의논하고 이러면 분명히 바른 길로 갑니다. 자, 이제는 내가 드러나야 됩니다. 드러나야 되고 드러내면 사실 인정받고 이름 납니다. 이때까지 속 좁게 이렇게 있었던 거를 이제는 속을 넓혀야 돼. 어, 하는 일도 넓혀야 되고. 그래서 내가 어디 한 곳에 들어가면서 내가 어떤 조직의 일원이 됨으로 해서 본인도 안정감 있고 실력도 늘어나고 타인도 보면은 안정되게 보입니다. 자, 사업하시는 분들 아주 경쟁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안정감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업도 좀 늘어나는 형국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단 어, 식구 때문에 어, 약간 마음 상할 일이 있으니 조심하시고. 자, 금전 재물은 원만하게 흘러가는 형국인데 지금 실속은 다 차리지 못했어요. 이 하반기 돼야 실속이 차리거든. 이 하반기에 실속을 차릴 것을 지금부터 잘 정리정돈하고 단단히 해놓고 내 거를 챙겨 가셔야 됩니다. 신해생 여러분들이 멋지기는 거 좋아하고 깨끗합니다. 품위 유지를 할까? 어, 이런 거에 지출이 많으면 오히려 실수가 없습니다. 물론 다 이리 운세가 다 연월일시마다 틀리겠지만은 대체적으로 흘러가는 운세는 이렇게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다한 지출, 어, 낭비하는 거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또 고초가 오게 됩니다. 차분히 한 발 한 발 나가시길 바라고요.
보면은 정말 재물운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금전 때문에 힘든 거는 없을지 모르지만 물론 어, 몸진도 할 수가 있고 대출도 받을 수가 있지만 금전이 꽉 맥히지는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되고요. 이렇게 답답한 형국들이 이제 봄이 오면서 풀어지니까 우리도 고삐 풀린 망아지 멘치로 또 우리 신해성들이 그러면 안 되죠. 돌다리 짚고 넘어가고 겁을 내시고 항상 단단하게 가셔야 돼요. 그러나 타인도 나를 돕고 어? 조상도 나를 돕는 형국이다. 그러니까 조금 용기를 가지세요. 새로 사업 시작하는 사람은 원래 준비가 단단히 잘 되었기 때문에 진행을 하셔도 무방하다. 어, 또 직장 다녀, 다니는 사람 어, 승진할 수 있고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또 그리고 우리 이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 원래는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어떤 큰 성과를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그는 저는 봅니다. 그러나 자, 우리 이 신해생 여러분들이 잘 움직이지는 않지만 누가 잘 됐다 해서 그, 그거에 발을 담그면 오히려 남은 잘 될지 몰라도 본인은 잘 안 됩니다. 자기가 스스로 개발하고 스스로 안정되게 간다면 그 갑자기 잘 된다는 분보다 오히려 이 신해생 돼지띠가 더 잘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되는 날이 꼭 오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유비무환하시고 정말 단단하게 쌓아 올라가서 성공의 궤도로 올라간다 라고 저는 봅니다. 자, 운세가 또 연월일시 따라 조금씩 들이다 보면 이 손재수가 오는 이 신해생도 있습니다. 이 사기를 당하거나 뭐 돈 그래갖고 못 받는다든지 아니면 어, 출색을 밝혀서 어떤 정말 패가망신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큰 돈 된다, 니도 한번 해봐라 했지만 그게 자신한테는 발목이 잡힌다는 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 어, 우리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 욕심만큼 좀 뒷주머니 차시고 베풀 때는 밥도 열 사람도 사는 게 우리 신해생 돼지띠 아니겠습니까? 그 조율을 잘하고 가면은 원래 임인년에는 살아갈 때 힘들지 않다. 어, 결혼운이나 연애운으로 봐서는 부부에는 아주 어, 뜻이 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루두루 살펴주는 게 좋고요. 연애하시는 분들은 입도둔 때문에 헤어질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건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혈액, 혈액병에 의한, 신경병에 의한 그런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오십구 년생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 참 착하시죠. 기해생들이. 어, 내 안 벌면 안 되는 게 기해생입니다. 남자분들은 너무 정말 내 꿈을 향해 가는 그런 기해생 돼지띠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늦게 직장 다니시는 분도 또 길게 좀 더 할 수도 있고, 퇴직을 하셨다도 내가 또 다른 직장을 가질 수도 있고, 현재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원래 참 사업운이 열리는 형국도 됩니다. 자, 임인년에 우리 이 기해생 여러분 활동의 폭이 굉장히 넓어집니다. 실속이 있든 없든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는 이런 형국인데, 어, 이 나이에 내 뭐 할까? 이래서 소극적으로 움직이시면 오던 운도 도망가고, 어, 때로는, 어, 너무 고지고대로 살아서 와도 모르고, 어, 사업을 해도 즉시 즉다 대응을 못 하시면 운도 너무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것보다 밖으로 움직여라. 음, 그런 형국도 옵니다. 분명히 결과는 좋게 오는 수도 있습니다. 후반기일수록 운세는 더더욱 더 괜찮다고 보고요. 이, 이 봄의 기운에서 분명히 누군가가 투자하자, 같이 하자, 어쩌자 하는데 이거 큰 성과 없습니다. 대인관계에서 눈치 보거나 또 내 주장을 꺾거나, 어, 내 주장이 너무 세서 아나무인처럼 가면 대인관계는 다 흐트러집니다. 너무 내가 또 업소하며 얕잡아 보고, 어, 야는, 어, 줏대 없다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남의 일에 참견 말으셔야 돼. 남의 일에 뛰어들면 꼭 다시 다 내게 됩니다. 재물의 흐름은 사실은 양호합니다. 크게 많다가 아니고 그냥 쓰도 쓰도 이래 온다. 문서는 사실, 어, 매매나 새로운 문서를 받을 수도 있는 형국도 옵니다. 자, 우리 자 기해생 여러분, 어, 원래 남의 말에 현혹이 되면 금전 손실이 장난이 아니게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건강에도 사실 운세가 둘러보자 하면 이 건강운에서도 아픈 사람도 조금 호전이 되는 형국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작은 수술은 항상, 어, 옆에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항상 이 건강에 유념을 하셔야 되고요. 자, 돼지띠 여러분, 임인년에 용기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